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진짜 잘하신다. 이게 약간 그 옛날에 그 어디지? 최경주 프로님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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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 이렇게 빡빡 치는 그 인스타 봤거든요.
네,
그 느낌처럼 그냥 빡빡 치시네요, 진짜.
맞습니다. 손목이 좀 많이 부드러워야 돼요.
와, 이게 그냥 바로 이렇게 빡 치시네. 오, 몇 도로 치세요?
저는 지금 58도를 쓰고 있습니다.
58.
네.
와. 손목이 부드러워야 돼요?
네, 요거는 좀 손목이 부드럽게.
오, 장난 아니다. <laughs> 손목 부드럽게 해가지고 제가 유심히 봤는데 체중이 약간 왼쪽이고,
맞아요. 체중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전 너무 오른쪽으로 풀리는 느낌보다는 살짝 왼쪽에서 풀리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네.
왼쪽 허벅지 앞에.
왼쪽 허벅지 앞에요?
네, 요쯤에서 싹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은
그러다가 탑핑 칠 것 같은 막 있죠.
여기서 풀으려고 하니까 너무 뒤를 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아, 뒤에 치는 분이 많아서. 근데 레슨 할 때도 그런 분들이 많죠.
맞아요.
네.
저는 웬만하면 여기서 싹.
우와, 장난 아니다. 아니, 공이 어떻게 저렇게 어프로치 한 것처럼. 손목을 푼다라는 게 무슨 얘기예요? 손목을 푼다라는 게? 이 지금 저도 유심히 사실 좀 봤는데, 여기서 지금 제가 볼 때 왼쪽에 딱 주고 약간 이런 손목을 이렇게 푼다라는 느낌인지 정확히 뜻이 뭔지 모르겠네요.
네, 맞아요. 얘가 딱 갔을, 백스윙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임팩이 될 때 있잖아요.
네. 예, 예.
임팩이 될 때 이 바운스 부분이 최용주 프로님이 하신,
맨날 뭐 이렇게 빡빡 소리 내는 거죠.
맞아요. 그 느낌으로 손목이 이렇게 와서 탁 풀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 모래 뒤쯤 있는 데서 탁 이렇게 풀어지면 이 모래의 폭발력으로 공이 탁 나가요.
예. 예. 바운스를 빡 이렇게 때리는 건가요?
그쵸? 약간 이게 모래를 맞고 튕겨져 올라오는 이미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 이미지예요?
네.
아. 와.
<laughs> 그럼요.
저 한번 해봐야 돼요?
한번 해보시죠.
이거 뭐 또 꿀레슨 한번 받아봐. 근데 원래 제가 하던 스타일은 있지만
네.
일단 제가 하는 스타일대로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사실 지금 타법을 내가 못하겠어. <laughs> 저는 그냥 어? 갑자기 따라하나?
잘하시는데요?
어? 잠깐만.
아, 이봐. 저 약간 이렇게 붕 뜨지 않고 지금 약간 낮게 가거든요.
네.
이렇게 낮게 가.
요건 나왔다. 네.
비슷한 거야?
요건 괜찮았어요.
지금 하시는 방식으로 한번 팍 한번 쳐봐야 돼.
네.
아, 다른데?
이게 훨씬 더 탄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탄도는 나오는데 공 주워가지고 좀 알렸어. <laughs> 공 주워가지고 다시 한번 제대로 배워야지. <laughs> 일단 내가 프로님 거를 한번 카피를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원래 운동은 카피를 잘해야 돼서 일단 연습 스윙부터 페이스는 연다.
네. 네.
타겟보다 왼쪽 본다.
그쵸. 살짝 가슴으로 타겟을 안는다는 이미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살짝 요 가슴으로 저 타겟을 안는다는 이미지. 네.
안다가 뭐.
요렇게.
아, 요렇게.
그쵸. 약간 오픈이 많이 되어 있는 거죠. 그쵸.
아, 이 상태에서 체중 왼쪽.
그쵸. 체중이 많이 왼쪽에 있어야 돼요. 지금 심짱님 보면 약간 우측으로 오려고 하는 이미지가 되게 많이 있어요.
많이? 아, 야, 아, 이 정도까지 있어야 돼요?
네. 많이 왼쪽에 가 있는 상태에서.
예. 백스윙은 이쪽이죠.
네.
이쪽.
근데 백스윙 할 때 이제 저만의 좀 꿀팁이 있는데, 얘가 이 클럽 페이스 있잖아요.
당연하게 이쪽으로 가면 안 되죠. 예. 예.
이 페이스 부분이 내 얼굴을 요렇게 본다고 올라가는 거예요. 요렇게 되면은 되게 가파르게 떨어지면서 바운스를 되게 잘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와, 씨. 장난 아니다. 사실 이거, 사실 딱 이 셋업까지는 따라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부터 사실 약간 꼬여.
맞아요. 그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네.
그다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체중을 그대로 왼쪽에 놓고,
그렇죠. 임팩이 들어가고, 그렇죠. 앞쪽에서도 비슷한 이미지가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와서 딱 맞고, 얘가 또 그냥 넘어가 주는 게 아니라 얘가 계속 내 얼굴을, 그렇죠.
예. 내 페이스를 봐.
그렇죠. 그래서 보면 가스 얼굴 보고 얼굴 계속 봐야 돼요.
아, 얼굴 보고, 얼굴 보고.
그렇죠. 오, 지금 손목 모양 너무 좋다.
아, 그럼 이제 손목을 이렇게 탁 푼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뭔가 푼다는 소리.
왼쪽 있는 데서 얘를 보내줘야 돼요.
예.
손이 계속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손은 이 위치에 와서 기다려주고, 이러면 이 헤드가 여기서 샥 이렇게 넘어가게 될 거예요.
예. 예. 네.
손을 계속 문대치면 안 되시고. 오, 그쵸.
잠깐만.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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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잠깐만. 왔어?
와우. 지금도 근데 약간의 체중이 뒤로 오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예. 아, 뒤로 오려고 하는 느낌이에요?
네, 우측으로 오려고 하는 이미지가 있어요.
우측으로 오려고 하는 이미지가 있다.
계속 왼쪽에 탁 넣어놓고, 그쵸.
아.
얼굴 얼굴 보면서, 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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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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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게 왜 벙커샷 할 때 푹 나는 소리 있잖아요.
네, 탁 박수 치는 소리, 벙커랑.
예. 그게 그동안 안 났었거든요.
와우.
잠깐만. 이거 운일 수 있어. 잠깐만. 운일 수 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맞아.
<laughs> 맞아요.
이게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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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중요하죠.
네, 요거에 따른 또, 왔어. 페이스를 봤어. 아,
약간 너무 뒷땅이었어요. 다시 한번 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너무 일찍 풀린 거예요. 너무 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풀어버리니까 뒷땅이 맞아버린 건데 한번 다시 해볼까요?
그럼 이 동작이 많이 나오겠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는 게.
네, 근데 걔가 잠깐 해보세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풀리면 안 되고 cupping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풀려야 되는 거, 여기서.
네. 여기서 와서, 여기서.
네, 여기서 내 손이 계속 진행이 되면 안 되고 딱 있으면 얘가 팍 풀어져요.
여기서, 까리, 까리. 여기서 왔어. 여기까지 끌고 와서, 팡.
그쵸? 그쵸? 오케이. 더 약간 지금도 손목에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뻑, 뻑, 뻑 소리가 안 나네.
좀 더 부드럽게 해보세요. 잡으셨을 때 이 엄지에 힘을 많이 빼보세요. 양쪽 엄지에.
양쪽 엄지.
네, 스윙하는 내내 그 엄지에 힘이 풀려 있는 상태로 스윙을 해보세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뭔가 또 이 엄지손가락의 힘을 푸니까 갑자기 그러네요.
더 손목이 자유자재로 풀려야 돼요.
손목이 약간 가벼워지는데요?
오케이. 지금도 사실은 약간 많이 두꺼워요.
그렇죠. 아, 되게 디테일하시네. 좋아하네. 저거 보면 사람들이 잘 친 줄 아는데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그
저 정도면 너무 잘한 거긴 하지만 이제 더
소리가 달라.
맞아요.
아까
오, 좋다 지금 거. 오, 요거다.
이건데, 이건데, 이건데.
오! 나이스.
우와. 딱 마지막 한번. 와, 온다, 온다. 이 소리가 복 나오네요, 복.
그쵸?
그동안은 벙커에서 복 소리가 안 나가지고.
너가 너무 문대쳐서 그랬을 거야 아마.
저 봤어.
와우.
오! 좀 세게는 들어갔지만, 복이네, 복.
훨씬 탄도랑 스핀량이랑 볼 날아가는
맞네요. 탄도, 스핀량 다 들어오네.
궤도가 벌써 되게 부드럽게 날아가잖아요.
와, 잠깐만, 큰일 났네. 다 죽었네, 이제.
괜찮았어요. 오, 들어갈 뻔했다.
괜찮았어.
야.
프로님, 대박인데요?
나이스.
근데 여기서 내가 지금 하다가 요게 궁금해졌어요.
네. 어떤 게 있죠?
아까 공 놓을 때 미묘하게 사실 우리 펴서 놓잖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내리막 경사가 있다라든가
네.
오르막 경사가
오르막가 있다든가 아주 미묘하게 조금 뭐 한 요 정도인데 아주 발자국도 아닌 것이 약간 이렇게 돼 있다든가 요럴 때 치는 법.
살짝 들어가 있다. 요럴 때는 사실 손목을 많이 쓰면 안 되고 손목을 부드럽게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갔다 그대로 와준다는 이미지.
네.
대신에 뒷땅을 때리는 건 똑같죠.
네. 시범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 내리막부터 다양한 여기 내리막.
내리막. 오케이.